우리가, 우리 반은 총 천삼십사 점 영삼 킬로미터를 달성해서 일 학년 전체 동상 사 위를 했습니다. 자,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병윤이는, 어, 일 학년 전체, 전체에서 이 위, 이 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상품은 문화상품권 십만 원에서 공 하나 뺍니다. <laughs> 사실 일반이 꼴 줄 알았어요. 꼴 줄 알았는데, 야, 마지막에 치고 올라가는 게 무섭대. 아, 그래서 우리 어제 다 이제 협의해서 기록을 다 합산했는데, 우리 일반이 네 개 반 중에 삼 위, 삼 위. 어, 기분, 형도 문제 상품 없는 걸로 할까?
아이, 자, 얘들아, 박수 하나, 둘, 셋.
반응이. 자, 축하드립니다. 시원이는 일반 일 등이지만 전체, 전체 엠브이피에서 삼 위. 박수.
자, 전체 삼 위. 어, 나와주세요.
자, 축하합니다. 자, 상품은 문화상품권 오만 원에 공 하나 빠집니다. 공 하나 빠졌다고. 뭘 이렇게.
자, 박수. 자, 시원이 V.
달리기는
항상
이 반은 천백육 점 공삼 킬로미터를 달려서 우리 일 학년 금상 축하합니다. 우리 이 반은 자랑스러운 게 우리 일 학년 전체 MVP 영준이 앞으로.
아.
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부상으로는 문화상품권 십오만 원짜리인데 공이 하나 빠져요. <laughs> 자, 박수 한번 칩시다. 자, 어,
박수.
반이 처음에는 부진하다가 막판에 뒤집기에서 우리 삼 반이 일 학년 전체 대상을 받습니다. 박수. 자, 이제 시상하겠습니다. 자, 회장님 앞으로. 자, 회장님.
야, 대상이다, 대상.
자, 우리 삼 반은 천백이십팔 점 이삼 킬로미터 뛰어서 일 학년 전체 대상입니다. 박수. 자, 이거 한번 하고.